그러니까. 이것도 다 들어갔네, 맛도.
저는
오, 대박.
널찍한 거실, 앤티크한 소파.
에? 야, 이쁘다.
좋은데? 야, 여기 괜찮다.
야, 여기서 누가 강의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그거 드림카페 그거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야야, 톡톡 학사들 누가 할 거야?
이 오늘을 위해서 준비하셨다고 대답 좀 해주실래요?
네, 맞아요.
이쁘다!
아, 예뻐!
오늘 산 펀치.
저 오늘 앨범 깡을 할 겁니다.
네, 알겠어요.
알겠습니다.
그냥 다 꺼내.
그리고 오늘을 위해서 산 잠옷. 오늘 왜 샀어요?
아, 오늘 처음 입는 거야?
아, 처음은 아니야.
오, 반바지다.
아, 뭐야, 왜 거짓말해. 너 반바지 진짜, 너 반바지 진짜 좋아한다.
그니까. <laughs> 그러게?
반바지 지대 장려.
반바지 미쳤어.
반바지 집착력.
응, 맞아.
그리고 오늘 영상을 보려고 가져온 노트북.
아마 우리가 제일 더러울 거야, 이제. 오이, 오이, 오이.
오.
다음 컵 보여주세요. 컵까지 사오셨다고 4개나. 그거 하나에 얼마야?
몰라.
완전 flex다.
완전 flex.
오, 이쁘다. 오! 뭐야? 왜 이렇게 이뻐?
Black and white로 챙겼어요. 이건 약간 깐지 들고 다니는 용, 여긴 바리바리 짐용.
어이, 어이.
일단은 바리바리 짐부터 깔게요.
네.
잠옷.
여기, 여기, 여기.
원래 도영이 손민수 할라 했는데 도영이 잠옷이 나에겐 너무 과분해가지고 못 샀고. 그리고
내게 너무 과분한 그.
여러분들이랑 하려고 챙겼거든요.
할 수 있을지는 몰라.
근데 오늘 관건 포인트야. 과연 할 수 있을 것인가? 못할 것 같아요. 고데기.
아, 진짜 철저하다.
와, 근데 우리 내일 고데기 할까? 그냥 묻었어.
아니, 안 할 건데?
언니 저거 대망의 우와.
몇 개 남았어? 앨범.
번째, 이거 최근에 새로 산 가방이거든요. 오늘 처음 매보는 건데.
완전 OOTD.
엣지. 완전 엣지.
예쁘다.
엣지 지대장렬.
잘 샀어.
그리고 이것은 칫솔. 왜냐하면 입에서 똥내 나면 안 되잖아요.
오. 그러니까 아가리 똥내 조심.
<laughs> 이거는 에어팟.
에어팟.
눈이 건조할 수 있으니까 챙겼고요.
완전 철저하네.
대가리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이거 챙겼고, 이건 대가리 묶개요.
대가리. 아, 대가리.
그리고 앞머리 뽀송뽀송함을 위해서 그렇고요.
진짜 뭐가 이렇게 많아.
그다음에 잘 때 렌즈 끼고 잘 수 없으니까 안경 하나 챙겼고요.
아, 렌즈 끼고 잘 때 안경 쓰고 자진 않잖아요.
그리고 지갑이에요.
아하.
필수품이죠. 이게 없으면 덕질을 못하니까요. 그리고 제가 오늘 좀 많은 일이 있었잖아요. 오는 길에
도영이 포카 3개 가져왔네.
울면서 챙겨온 포카와 그리고 이 슬로우 애시드 포카고요. 이건 제가 무려 직접 뽑은 엠파시 리얼리티 버전에 여기 이거 혹시 몰라서 챙겼고요.
진짜 면도는 왜 가져왔는데? 대박이다 진짜.
나 혹시 몰라서
야, 저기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가? 저 가방 뭐야?
이게 가방이 되게 숫자 실효성이
나 이거 살래. 어디 거예요? 저 끝났어요?
네.
꺼주세요 이제. 꺼주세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laughs> 꺼주세요 이제.
이거 아니, 너 훔치는 거지 이거.
언니 거 아니?
What's in my bag 시작할게요.
아우.
제가 이 가방을 얼마 전에 산 이유가 덕질 투어 다니는데 약간 들고 다닐 가방이 없어가지고 제가 미니백밖에 없어서 백현 손민수 모자.
아,
만인의 모자지만 백현 손민수, 김민석 손민수 모든 사람이 손민수만 할 수 있는 아무튼 손민수 모자고요. 그리고 오늘 빅트로드에서 산 세 번째 슈 앨범깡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거는 스파오에서 콜라보한 비비 오세훈 반려견 비비 잠옷이에요.
우와, 귀엽다.
그래서 스파오에서 샀고요.
귀여워.
그리고 이거는 저희 콜북.
좀 밑으로 보여주실 수 있어요?
콜북을 가져왔어요.
예, 예. 아이, 귀엽네요.
이게 그 펀치 마크리바 펀치 공구 그 치타리 그 콜북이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탁구한 거예요.
와, 예뻐요. 우와. 진짜 예쁜 거 맞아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포카들이라서 이렇게 넣어놨고요. 그리고 이거는 산리오 포카홀더 드디어 손에 넣은 베레모 마크입니다. 이거는 배스킨라빈스 31 민트 초코.
헐. 헐. 아싸, 반민초다.
아무튼 이거 이렇게 그 민트 초코 칫솔 세트고요. 보조 배터리를 잘 챙겼고, 그리고 충전기, 아이패드 충전기도 챙겼고요.
오이 오이.
그리고 집게핀. 제 요즘 애착 집게핀이에요. 애착 집게핀이고, 그리고 혹시 몰라서 가져온 게 저도 있어요.
별게 다 있다.
혹시나 우리 뭐가 묻을까봐. 제가 네, 뭐 묻을까봐 이거 다이소 그 지우는 매직펜 있죠?
보여줘, 보여줘. 와, 이거 진짜 혹시 진짜 대박이다.
싹스틱 가져왔어요.
내가 많이 그래.
그리고 이거는 캔디랩. 근데 이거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I like it.
이 캔디랩 Say My Name.
팬사 의무 때문에 샀지만 Say My Name.
네, Say My Name인데 이게 생각보다 그 제가 발색샷도 안 보고 그냥 샀거든요. 거기는 색깔 안 보고 이거 이렇게 샀는데 생각보다 아주 마음에 들었어요.
오. 오이 오이.
야야야야야야.
아이고.
그리고 아이패드를 가져왔어요.
가방 무겁겠다.
중요하죠. 아, 그리고 이거 아이패드 안에 이 오늘 게임해야 돼가지고 이거 가져왔고요.
와! 알라딘 게임 해야지.
자, 저는 이렇게 두 개 가져왔어요. 이건 쇼핑백입니다. 여기 안에는 이제 막 렌즈 통. 근데 안경을 안 가져왔어.
멍청이.
아, 멍청이야. 속옷, 비뉴, 칫솔 이런 걸 가져왔고요. 유미의 세포들.
아, 귀엽다.
그리고 이거는 알라딘 게임 하려고 가져온 모자. 옷을 가져왔어요.
세상도 있어?
선물 받았던 건데 한 번 입었나?
빠띠빠띠하네요.
네, 이걸 가져왔고요. 저는 에어팟이 없기 때문에 이걸 들고 다니고요.
세상에. 그래, 나랑 같이 다녀.
그리고 오늘 깔 앨범, 그리고 충전기, 그리고 저는 이렇게 마스크 이렇게 얼레벌레 들고 왔고요. 가방입니다. 여기는 지성공원 키링이 달려있어요.
시즌 4!
그리고 여기 꼼지도 데려왔습니다.
귀여워.
꼼지!
아니, 등장하기 전부터 귀엽다 했어요. 아니, 저 통이 귀여워.
이거 귀여워? 귀엽죠? 이것도 지성이고 이것도 지성이.
귀엽다.
이거 뭐야? 쿠션? 찾았어요. 내가 속초 가서 잃어버린 줄 알았는데 있더라고.
아, 그래? 잃어버린 줄 알았어?
그리고 또 노세버, 그리고 당근칼. 당근칼 나만 가져왔어?
응.
그리고 틴트, 그리고 찰러, 그리고 지성이.
헐, 빨리 사고 싶다.
제가 콜북을 가져왔어요. 왜냐면 이거랑 어울리는 포카를 막 찾다가 찾다가 그냥 아무거나 지성이는 막 골라서 찍어야겠다 해가지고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아, 근데 이거 미국 콜 진짜 예쁘다.
이쁘죠? 이쁘죠? 그리고 여기도 있습니다. 이렇게.
귀엽지?
짠! 아, 여기까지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많이 예쁘다. 우와, 이거 봐. 다이어리인가 봐. 이거 노트도 있어. 예쁘다. 이거 너무 신기하다. 아, 이따가 맛있어 보이는 거 있으면 넣어라.
네, 효님.
뭐야 이거 어디 갔?
네, 현님.
지성이 뭐?
건강해.
그러면 이거 세팅!
그러면 커피 둘이 사러 가고. 야, 아니야. 너 실용팽이지? 너 시작페이지 중이지?
어, 진짜. 너 없애고 싶어.
너 누구야? 나 마요. 시간을 충분해 우리.
귀여워. 아, 웃어요. 웃어요. 아기 웃어요. 아기 사랑사랑 웃어요.
얘도 고마워.
예쁜데.
Let's go. Let's go. 기분 내킨 대로 좀 더 clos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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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고 다가서줘.
잠깐만. 둘, 셋. Birthday 시즈니.
삐기리.
삐기리. 하나, 둘, 3, 4, 5.
시즈니
이거 다는 포토카드 뽑아서 최애 안 나온 사람들 마셔.
다 같이?
야, 뽑아, 뽑아봐. 어디 한번 뽑아보자. 너 먼저 해. 나 먼저.
하나, 둘, 셋. 와! 야, 너 나왔어. 뭐야?
아, 너무 많이 맞춰버렸다.
싫어요?
언니.
뽑았어.
와, 말도 안 돼. 2, 2, 8, 2. 아! 앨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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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앨범. 오케이, 그러면은 철로로 하겠습니다. 나는. 난 철로. 오케이. 깔게.
너무 예뻐. 런쥔이다, 런쥔이. 근데 너 야, 나 진짜 런쥔잡이다.
미친 거 아니야?
진짜 런쥔잡이다.
와, 진짜 대박이야. 이거는 내게 와.
어. 예, 휴먼. 와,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어떡해? 이거 찍어야겠다. 이거 찍어야 이거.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와, 미쳤다. 김청 아니 뭐야? 아! 아니 나 진짜 진짜 나 사랑해.
마음이 아파. 모르겠어.
아, 이뻐 고양이.
어떡해, 너무 예뻐.
아, 털로 너무 이뻐. 웃지 마. 웃지 마.
꽃신자를
책임져라. 꽃신자를 책임져라. 아, 투패스 투패스 나온다. 어떻게 엄마 운다. 어떻게? 이거 나도 진짜 좋아해. 이거 나 진짜 봐.
아, 나 진짜 맨날 봐.
우리 집 TV로. 아, 나 근데 나 진짜 어떡해. 아, 나 사랑해. 나 사랑해.
다시 누워볼게.
우린 하나가 돼.
Baby, I don't wanna worry,
누구 나올 것 같아? 이거 예상 예상 예상.
나? 나 잔이지. 왜냐면 나 잔이잡이잖아.
잠깐만. 야, 조심해. 카드.
들어줘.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들어서 보여줘.
언니 언니 안
야, 말하지 마 나한테. <laughs> 말하지 마. 말하지 마. 야, 나 봐봐, 나 잔이잡이라니까 얘기했잖아.
<laughs> 잘 자르네. 아니 황도 왜 이렇게 모형처럼 생겼냐? 모형 아니야?
<laughs> 직접 확인시켜줘. 가능한 빨간색이 보이게 한번 따라해봐요.
가능한. 아니
말했잖아.
어떻게 한번 해도 돼? 정우야. 빰빰.
야, 배령 마크냐?
미친 거 아니야?
야, 배령 마크야? 야, 보여줘봐, 진짜야?
야, 개빡쳤다, 막 개빡쳤다.
야, 미친 거 아니야? 마크 개빡치. 줘? 봐봐. 야.
나 준다고? 아니야, 나 이거 있잖아. 당근가 쓰고 싶나봐. 이해해주자. 아, 근데 나 이거 처음 봐, 실물. 야, 이쁘다.
괜찮지?
야야, 잠깐.
아, 오케이, 오케이.
우리가 먼저 볼까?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야, 김정우야!
야, 너 왜 구겨? 아니, 구겼어.
야, 저 김정우 정재현이야! 미친 거 아니야?
어렵다, 어렵다. 어떡해. 러리, 러리, 러리.
한숨을 쉬는.
어, 지성이다. 어떡해.
내가 그냥 혼자 보던 거 그냥 대충 좀 보면
킹. 약간 이게 약간 거래랑 잘 어울린다, 비랑. 지금 너무 감성적이야.
왜?
아니, 오늘 브이로그 찍기로 했잖아.
귀여워.
바쁜 와이프. 네, 아이스 아메리카노 톨 3잔이랑요. 네. 바닐라 크림 콜드브루. 너무 상큼하다, 노래가.
현실.
이게 현실.
바쁜 와이프.
사사. 아이고, 여기. 언니 도영이처럼 에스컬레이터에서 사진 찍고 그래야 돼?
이거?
야. 언니 일단 왼쪽으로 가고. 아직이야, 아직이야.
언니 지금 완전 예뻐. 언니 지금 김도영이야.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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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야, 야, 걔 똑같아.
진짜. 너무 똑같아. 여긴가? 아, 저기네. 어, 여기야, 여기. K2 이쪽에 있으니까. 이거다, 이거다, 이거. 야, 완전 똑같아.
이렇게 찍은 거야.
아, 여기서 찍은 거 아니야? 여기 찍은
여기가 자화반장이 아니었어. 여기.
아,
여기네.
그래, 여기네. 뭐가 오긴 오더라고. 언니 이렇게 귀엽게 먹는 거
도영 여기 사진 안 찍었어?
딱 가지고 먹으면 안 되나? 어, 좋은 생각이야.
밖에서 먹자.
밖에 나 민증이라도 꺼내야 되는 거야. 언니한테 그거 가져오라 할걸.
근데 아까 그 뒤 보면은 가던 사람도 멈추고 다시 집 갈만 했어.
오, 말이 돼 이게? 대박이다. 그러니까 올리브 왜 이렇게 많아? 열받아.
근데 올리브가 들어가면은 진짜 딱 그 피자 향이 나던데.
올리브인데? 나와요. 저 올리브 안 먹는데? 맞아.
응.
올리브 떼야겠다.
저거 다 떼면 이제
아싸 스키피디테 날 따라 스키피디테.
됐어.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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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으쌰 으쌰 으쌰 으쌰 으쌰 으쌰 으쌰 으쌰 으쌰 으쌰 으쌰 으쌰 으쌰 으쌰.
으쌰 이게 맞아?
오, 맞아!
근데 맞아! 근데 맞아!
맞아! 이게 맞아! 그리고 주머니 손 넣고 이쪽 보고 이쪽 보고
언니 주머니에 손 넣어! 주머니에 손 넣어! 어디 봐야 돼? 야, 개 똑같아!
그리고 이쪽 어깨 들고 이쪽 어깨 들고 그리고 조금 더 언니 조금 더 이쪽으로 몸을 틀어.
야, 들었어.
이쪽으로 이렇게 몸을 이렇게 이렇게 틀고
아, 진짜 개웃기네? 개 똑같아!
언니 팔 더 이렇게 벌리고 팔 더 벌리고.
나 마네킹이야. 걔는 어떡해? 와, 에바다.
헐. 안 돼요.
네, 올려라 올려라 올려 올려. 따라해보겠습니다. 우와, 우와! 응? 색깔이 변했어.
오.
우와, 뷰티풀. 몰라.
다시. 도영아.
안녕.
도영 안녕. 우리 간다. 우리 간다. 잘 놀았다 덕분에.
<laughs> 엄마 아니야? 도영아, 보고 싶어.
도영이 덕분에 엄마가 호강하네.
도영이 오늘도 파이팅!
도영아 고맙다.
도영아, 사랑해.
건강하고 건강이 늘 중요하다.
안녕. 구리 토평 아이싱. 바이바이.
아이씨.